아, 안녕.
안녕.
오늘은 타워 오브 헬에 와봤어.
오늘은 타워 오브 헬에 왔어.
나는 양털이고
나는 밀크야.
한번 가보자.
어째 킬파트 아니겠지?
킬파트 맞아. 밀크야.
아, 누가 밀어서 죽었네. 사람 통과되나?
사람 통과되지 않아?
나 몰라.
통과되거든? 그럼 그냥 너가 잘못 뛰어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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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청록색인가? 그 색이거든?
진짜? 헐. 우와, 여기 되게 귀여운 애 있어.
죽었어. 나도 봤어. 어, 밀크, 밀크다!
어, 같이 가자, 우리.
같이 간다면서 우리 계속 같이 안 가자. 너 여기서 막혔어?
여기서 막혔어.
그래?
어떻게 시작부터 이럴 수가 있어?
잘하면 돼. 밀크 어딨어?
밀크는 양털이가 몰래 든 곳에 있어.
야, 거기, 야, 청록색 거의 다 간 곳에 있잖아. 나 다 보거든. 어? 다 보면 죽는 그런 건가 봐.
너 죽었어?
어. 어, 나 양털이 보이너.
뭐야. <laughs>
<laughs> 나 여기서 죽었거든? 조심해.
밀크는
아, 나 죽었어.
난 이 길을 선택해야지. 두 갈림길이 있는데 난 이 길을 선택했지. 이 길도 쉽네 꽤.
다시 청록색 도착.
안착.
앉아!
어? 뭐야?
두 갈림길 뭐를 선택할까? 나는 얇은 걸 선택해야지. 넌 뭘 선택했니?
어, 나도 그 길을 선택했어.
이 길이 더 낫지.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지.
그렇네. 어, 나 밀크 보여.
어?
나, 나 앞에 양털이거든? 나 보여?
어, 너 보여?
우리 찐분홍까지 와버렸어. 원래 오려고 했어.
어, 파트. 이거 나 언제 많이 해봤었던 것 같은데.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되게 얘 자신만만한 표정인데?
오, 빨강.
나도 빨강!
가보자.
아! 아!
안 죽었다, 다행이다.
나도 안 죽었다.
오, 조심해라.
아! <laughs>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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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다행이다. 밀크도 살아남았다.
양털도 살아남았다. 다시 찐분호, 아니지.
왜, 네 이름은 왜 양털이야?
내 이름? 양이 좋아서.
그냥 양하지.
왜? 뒤에 밀크 온다. 어?
조심.
조심.
오, 여기서 떨어져.
이거 보니까 안 죽는 것 같은데?
태초야. 태초야, 나.
태초야? 알겠어.
티비나 봐야겠다. 게임이 뭐지?
야, 왜 내 대사 따라하냐?
그냥 따라해보고 싶었어.
야, 이거 왜 계속 돌고 있는 느낌이지? 어?
안 죽는데?
야, 빨리 올라와.
이 파란 구간. 아, 네가 옆에 없으니까 너한테 할 말도 없어졌다.
야, 그런 <laughs> 소리 하지 마. 난 너한테 할 말이 아주 많거든.
<laughs>
여기 점프 점프 안 해도 돼. 이거 킬파트 아닌가 봐.
네, 떨어졌네.
아니면 내가 버그가 걸린 건가? 이번에 이쪽 길도 가봐야지. 아, 떨어졌네?
에? 뭐지?
나 지금 양털이가, 아니, 밀크가 보이거든? 뭐지? 이거 킬파트 아닌데?
우리 아까 왜 죽었지, 우리?
다른 사람들도 여기서 죽었을 것 같은데?
아까 죽었을걸, 다른 사람들도.
아니야, 안 죽었을 수도 있지. 뭐지?
나도 출연하고 싶어, 주아야.
아니, 그러니까, 어, 너, 너 민트색인데? 아, 내가 중간중간에 너의 위치를 알려줄게.
나 지금 보라색 시작점이야.
아, 그렇게 너가 그렇게 계속 말해. 아니, 너 목소리는 지금 잘 되고 있거든?
그, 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뭐야, 벌써 끝내게? 육 분짜리밖에 안 되네. 아, 어쨌든, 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어, 안, 안녕.
밀크는 안녕.
양털이도 안녕.